안녕하세요. 백산타로의 백산입니다. 오늘 저하고 이미지 리딩 공부를 같이 하시죠. 오늘 공부할 질문은 32세 여성인데 이번 주 토요일에 소개팅하는데 남성의 성향은, 그러니까 소개팅 하려고 하는데 남자의 성향은 어떻습니까? 이렇게 질문을 하시고 카드를 뽑았는데 이 태양 카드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이 태양 카드를 어떻게 리딩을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이미지 리딩으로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. 먼저 태양 카드의 이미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. 태양이 눈을 부릅뜨고 열기가 이글글거리죠. 그리고 담장이 있습니다. 담장에는 해바라기가 있고 그 태양의 앞에는 어린아이가 있죠. 천진난만합니다. 옷도 안 입고요. 그리고 백마를 타고 있죠. 왼손에는 붉은 깃발을 들고 얼굴 표정은 굉장히 어린애다운 그런 표정을 하고 있습니다. 가고 있는 거죠. 그랬을 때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 이 태양카드를 질문에 맞게끔 리딩을 해야 되죠. 남성의 성향은, 여성분이 물었죠. 남성의 성향은 이렇게 물었으니까 여기에 나오는 인물이 어린아이죠. 어린아이가 남성입니다. 어린아이가 남성. 굉장히 천진난만하죠. 그래서 이 어린아이는 그리고 때가 묻지 않았죠. 여기 보시면 때 묻지 않은 순수함은 있을 것 같은데 그 남자가 때 묻지 않은 순수함은 있을 것 같은데 어린아이는 굉장히 의존적이죠. 의존적인 부분이 많아서 이 남성이 이 여성보다 나이가 많습니다. 나이가 오빠임에도 불구하고 어린아이는 손이 많이 가죠. 손이 많이 갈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리딩하시면 됩니다. 이런 성향을 갖고 있는 남자입니다. 라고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. 이 이미지 리딩은 이 카드의 이미지를 살펴보고 질문에 맞게끔 이 카드를 읽어내면 됩니다. 인물에 따라서 이 인물이 어떤 사람인지, 남자인지 여자인지, 자기보다 윗사람인지 아랫사람인지, 상사인지 부하인지 이렇게 인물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인물 표정이라든지 이런 걸 살펴보고 옆에 있는 이미지를 살펴보고 리딩을 하시면 되죠. 그러니까 맞게끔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질문이 다른 질문이라면 이렇게 리딩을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이미지 리딩은 이 질문에 맞게끔 키워드가 아니고 이 카드의 이미지만을 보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. 성향했으니까 딱 어린애 보면 어린애다운 그런 남자입니다. 이렇게 리딩을 해두면 아주 간단하죠. 이 질문은 저희 국제이미지타로협회 리딩방이 있습니다. 지금도 계속 리딩방에서 매일 하나씩 질문을 던지게 되면 여러 선생님들이 그걸 갖다 리딩을 합니다. 마지막에는 저희 협회장님 리딩을 하시고요. 이 이미지 리딩이 궁금하신 선생님들은 네이버에 미러타로라고 있습니다. 이게 홈페이지입니다. 여기에 이미지 리딩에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. 뭐 연애운이라든지 이미지 리딩을 어떻게 공부하는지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시고 필요하시면 선택해서 강의도 한번 들어보시고요. 물론 무료는 아닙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오늘 이 질문에 맞게끔 리딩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걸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